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울컬링연맹 믹스더블팀 장영서 선수와 정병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우선 팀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.
저는 4인조에서 서울시청 팀으로 활동하고 있다가 지금 믹스더블을 위해서 서울컬링연맹으로 출전한 정병진 선수라고 합니다.
저는 서울시립대학교에서 학생으로 다니고 있지만 이번 믹스더블을 위해서 이렇게 오빠랑 같이 출전하게 된 장영서입니다.
네, 두 선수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4인조로 활동하다가 이번에 처음 믹스더블 2인조가 되셨는데 파트너로서 서로 마음에 드시나요?
아, 네, 며칠 안 됐는데 잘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잘 맞고.
아, 누가 가장 잘 맞춰주나요?
<laughs> 동생이 연장자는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.
서로? 두 선수 모두 기대가 됩니다. 4인조와 믹스더블 중 그럼 둘 중에 혹시 선호하시는 부분 있을까요?
저는 4인조를 좀 오래 했기 때문에 아직은 4인조가 좀 더 선호를 하고 믹스더블은 좀 재밌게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
저는 믹스더블이 조금 더 재밌다고 느껴져서 믹스더블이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두 분의 환상의 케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하이라이트 질문이죠. 믹스더블 국가대표에 선발될 자신 얼마나 있으신가요?
아, 100%입니다.
<laughs> 장영서 선수도 100%인가요?
네, 당연하죠.
아, 네, 좋은 모습 기대 많이 할게요. 혹시 컬링TV 구독 중이실까요?
아, 네,
네.
네, 시청하셨나요?
구독자입니다. 아, 많이 시청합니다. <laughs>
훈련하는데 어떤 도움이 됐나요?
평소에 국내 경기는 영상이 없었는데 영상을 전 경기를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선수들 인터뷰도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.
저는 항상 경기 결과만 봐야 됐어서 좀 답답한 감이 있었는데 영상을 보면서 경기 내용도 확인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럼 저희 채널에 축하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좀 <laughs>
번창하세요. <laughs>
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컬링의 발전을 위해 컬링 연맹에 바라는 점 있으실까요?
지금 저희가 서울시 소속인데 서울시에는 태릉 컬링장이 좀 노화가 많이 돼서 이런 의정부 전용 경기장 같이 좀 좋은 컬링 경기장이 다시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컬링장이 생겼으면 좋겠고 좀 대학 팀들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
저 하나 더 있습니다.
네, 뭔가요? 다 말씀해주세요.
대한컬링연맹에 원래 문의 게시판이라고 해가지고 선수들이나 일반인들이 이렇게 많이 문의를 하고 이런 걸 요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 좀 사라져서 그게 빨리 다시 생겨가지고 모든 컬링 관련된 사람들이 질의를 할 수 있게끔 좋은 공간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믹스더블 장영서 선수와 정병진 선수와 함께한 리포터 문수희였습니다. 대한컬링연맹, 컬링TV, 그리고 장영서, 정병진 선수까지 화이팅!
화이팅!